학생 대부분이 각자 집으로 떠난 주말. 하지만 그런 주말에도 어김없이 출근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안동대학교를 지키는 경비순찰 요원님. 아침부터 일찍 또 오셨네요. 이분은 이상대 순찰 요원이십니다. 두 명이 교대로 평일에는 야간, 순찰은 하루 4번 정도 돈다고 합니다. 아침 순찰을 끝내고 TV를 보며 쉬고 계시네요. 이번에는 촬영하느라 고생하는 제작진들을 위해 자가용으로 순찰한다고 하셨어요. 순찰하기 딱 좋은 날씨다. 독수리 같은 눈빛으로 학교 곳곳을 꼼꼼히 확인하고 계신다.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어요. 니네 복 받았네. 연병장까지 가셨어? 멀리도 가셨구먼. 두 번째 순찰을 끝내고 돌아오시는 요원님. 다음 순찰 때까지 시간도 남았겠다. 요원님에 대해 알아볼까요?
1월 1일 날 그 뭐라 그러지? 일찍 보는 해맞이. 나는 여기서 보지, 학교에서. <laughs>
본가가 안동에 있는 거예요?
안동, 용산. 노래방 가면은 뭐 노래 못 부른다는 소리는 안 들어놔도. <laughs>
그러면은 노래 딱 자신감이 넘치시니까 가볍게 한 소절 불러주시나요?
그래서 흥이 있어야지 노래가 나오지. 생음악으로 하려고 하면 <laughs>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이런 거. <laughs>
오, 살아있네.
야식을 안 먹어도 되나? 7시, 6시, 7시 반 먹으면 12시까지 되면 뭐 생각이 나지. 우리 마님인데 전화 왔네. 마누님인데. 여보세요?
순찰하는 날에는 아내가 혼자 지내기 때문에 안부 전화를 꼭 한다고 합니다. 아유, 금술이 좋으셔.
오늘 일이 끝나면 아내와 벚꽃을 보러 간다고 하네요. 이야, 부럽습니다. 24시 마트로 향하는 요원님. 밥 먹으러 갈까나?
뭐? 얼마? 5,600원. 5,600원이에요. 수고해요. 이쪽으로 오세요.
간단하게 먹을 때는 도시락을 드신다고 해요. 오, 다 됐나 봐요. 식사를 끝내고 돌아오신 순찰 요원님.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맛있게 먹었어.
가장 황당했던 일이 있었나요?
학생들이 담배를 피울 때 겨울엔 조심해야 되고.
비가 오면 바닥에 물이 고이는데 학생들이 그곳에 그렇게 담배꽁초를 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소 아주머니가 치울 때 여간 힘든 게 아니라고 하네요. 앞으로 내가 지켜본다. 건물 외곽 이상무! 이제 어디 가시려나? 아, 학생회관 열람실. 학생회관뿐만 아니라 도서관 열람실 안에도 구석구석 살핀 후 소등을 하네요.
마칩니다. 아무 없네. 좀 더 갔네.
이렇게까지 단속하는 것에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학생회관 및 도서관 열람실은 자정이 지나면 자동으로 문이 잠긴다고 합니다. 일지를 적으면 오늘 임무 끝!
잠 쫓는 비결? 테레비 보다 보면 잠이 올 때 많아. 그럼 밖에 나가서 찬바람 공기 좀 쐬고.
마지막 순찰을 위해 잠이 들 준비를 하십니다.
오케이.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이른 새벽. 부지런한 요원님은 새벽에도 순찰을 돌아요.
청소를 마무리로 퇴근 준비를 하는 순찰 요원님. 이제 다음 교대 근무 요원님과 바꾸고 퇴근할 시간.
오케이. 수고해. 빠이빠이.
일로 인해 지친 피로 싹 풀고 돌아오길 바랄게요.
불 잘 끄고 공부 잘하고 열심히 해. 내가 잘 지켜줄게. 파이팅! <laughs> 자, 마음껏 드세요. 아무거나 하나. 내가 오늘 쏜다. 음료 쏜다고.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laughs> 고마워. <laughs>